성범죄로 유죄를 선고받은 한국계 경찰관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. 온타리오주 법원은 욕지역 경찰관이던 서른네 살 영민 본시프리드에게 십육 개월 실형을 선고하고 오 년간 무기 소지 금지를 명령했습니다. 또 십 년 동안 성범죄자로 등록되며 투옥 이후에도 이 년 동안 보호관찰을 받도록 했습니다. 피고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일월 사일 리치몬드 일에서 순찰 도중 스물한 살의 중국인 여대생을 순찰차 뒷좌석에 데려가 강제로 입맞추고 주요 부위를 만지는 등 성범죄를 저질렀습니다. 이에 온주 특별수사팀 에스아이유가 조사한 결과 같은 해 유월 한 건의 성폭행 혐의로 기소됐으며 지난해 십일월 십칠일 유죄가 확정됐습니다. 이천육 년 오월 경찰에 몸담은 피고는 현재 무급 정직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편 욕지역 경찰은 피고의 사진을 공개하고 관련 전문 부서가 추가 피해자가 더 없는지 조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